약혼녀를 급하게 부른 남자.
자기야, 무슨 일이야? 너무 심각한 표정인데? 누가 보면 회사 부도난 줄 알겠다.
맞아. 회사 부도났어.
진짜네요.
엥, 진짜 부도났다고?
맞아.
멀쩡하던 회사가 어떻게 하루아침에 부도가 날 수가 있지? 거짓말하는 거 아니지? 이거 몰래카메라 아니야?
지금 장난하는 거 아니야. 할 얘기가 있는데 우리 결혼을 좀 미룰 수 있을까? 앞으로 삼 년 정도는 억울하게 부도난 회사 다시 살려보려고.
에이, 뭘 다시 살려? 그냥 서울에 있는 집 몇 채랑 차 팔고 그냥 이자만 받으면서 천만 원씩만 쓰고 살면 되지?
그거 다 압류됐어.
뭐 임마? 그럼 저 포르쉐도 이제 못하는 거야?
지금 포르쉐가 문제가 아니라 버스카드 충전해서 다녀야 돼 지금. 어제 라면 하나 먹고 잠도 한숨도 못 잤어. 스트레스 받아서 지금 계속 설사만 해. 지금 소송 중인 것만 잘 해결되면 다시 회사 세울 수 있으니까 그때까지 결혼만 좀 미루자.
확실한 거야? 그게 언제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 상태로 마냥 기다리라고? 회사도 세우고 그것도 세우고 하기에는 너무 바쁠 텐데 그냥 헤어지는 게 맞지 않겠어? 꺼져 그냥.
돌아서던 여자는
생각해보니까 지난주에 내가 사준 롤렉스는 나 돌려줄래? 그거 할부로 산 거라서 헤어지고 계속 돈 나가면 마음 아프잖아.
제정신이야?
그거 이 년 할부야. 내가 남자 새로 만났는데 남자가 응, 자기 이거 롤렉스 할부금은 뭐야? 그러면 내가 난처하지 않겠어? 어, 이런 건 그래도 내가 선심 써서 달라고는 안 할게.
뭐야, 그냥 고민도 없이 다른 남자 만날 생각하는 거야?
당연하지. 소송 그거 잘 안 되면 그냥 다 끝아니야. 그지 같은 남자 만나기도 싫고 그지처럼 살고 싶지도 않아.
지금까지 내가 선물해준 것만 십수억이야. 가방들만 팔아도 생활하는데 부족하진 않을 텐데 그걸로도 부족한 거야? 나는 너만 옆에 있어주면 되는데 너는 내가 아니라 내 돈이 옆에 있어야 한다는 거네? 너 돈 좋아하는 건 알았는데 나 이렇게 힘들어지니까 바로 돈 얘기하면서 내빼는 건 너무 노골적인데? 지금까지 날 사랑한 적은 있긴 한 거야?
돈 많은 너를 사랑하긴 했지? 그리고 그 많은 재산이 이렇게 한 번에 날아갈 줄 몰랐지. 시끄럽고 시계나 풀어. 나 약손명가 가야 되니까.
지금 대화하는 것도 시계 받을 생각밖에 없는 거구나. 그래, 이거 가지고 빨리 가라.
내놔. 그리고 지금 당장 전화번호 지워.
이거 지우고 바로 남 되는 거지? 내가 무조건 회사를 일으켜야겠네.
남자는 번호를 지웁니다.
나도 바로 지울게.
바로 그때
대표님,
변호사님, 어떻게 됐나요?
경쟁사에서 불법으로 장난친 증거를 찾았습니다. 소송은 생각보다 빠르고 깔끔하게 이길 것 같습니다. 여론도 지금 대표님을 응원하고 있어서 회사는 금방 회복될 것 같네요. 저는 이거 법정에 제출하러 가보겠습니다.
냄새 맡고 바로 달라붙는 여자.
자기야, 난 아직 전화번호 안 지웠거든.
이거 놓으세요. 나는 처음에 결혼 미뤄도 되는지만 물어보려고 했는데 넌 지금 머릿속엔 이미 다른 남자 만나고 있잖아.
말이 그렇다는 거지. 나는 아까 시계 돌려줄 때 흔들리고 있었단 말이야.
입만 열면 그냥 돈 돈. 내 머리가 돌겠다 지금. 네 양심에 털이 지금 새파랗게 난 거 알지? 네 잠바처럼. 꺼져 그냥. 나는 버스카드 충전하러 가야 돼.
기생충 같은 여자에게 회충약이 딱이라면 좋아요 부탁드려요.